자, 저희는 오늘 북한산에 왔습니다. 저기 뒤에 보이신가요?
산의 정기를 받으러. 진짜 전기 박사 잘 돼야 돼. 안녕하세요. 저 이른 아침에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북한산이요.
아, 그래요? 산 좋아하시나요?
산이요?
네.
아니요.
안 좋아해요?
네.
아, 근데 무슨 일로 오늘은?
사람들 따라가면 된다. <laughs> 네, 전 잘 몰라요.
잘 모르시는 분이네. 아, 저희 집 리더 아니었나요?
제가 리더긴 한데 사람들 따라가면 된다고 했어요.
네.
모든 이들이.
산은 얼마 만에 가는 건가요?
거의 2년 만입니다.
아, 오늘은 무슨 일로?
네. 아, 오늘은 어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집안에서만 또 있는 시간들이 길잖아요.
네네.
그래서 밀폐되지 않는 실내를 찾다 보니 산에 가면 딱 되겠다.
네.
근데 나왔더니 역시나 사람이 많네요. <laughs> 사람은 다 똑같은 생각을 한다. 오늘 한 번 더 교훈 얻었습니다.
네, 그러면 산에 가서 먹을 거는 넉넉히 준비하셨나요?
아이, 그럼요. 초콜릿 100봉지 준비했고요. 잠시만요, 선생님들. 자, 말씀드리는 순간 북한산 국립공원 화이팅! 여러분, 단합이 안 되네요.
<laughs>
아, 너무 배고파요.
아, 진짜.
이렇게. 초콜릿. 원래 먹으면서 가는 거 알지?
그거 알죠? 내려온.
쓰레기 호주머니인 것 중에 하나.
저 초등학교 이후로 처음 와요.
에? 영광이네, 영광.
근데 아예 산을 아예 안 가요.
니 거기 갔다며. 한라 어디?
성산이.
사기꾼이네.
맞네. 성산이 추모.
나한테도 초등학교 이후로
<laughs>
그거를 순간 산이라 생각을 못했어요.
니 좀 약간 허언증 있네. <laughs>
처음인 것처럼, 오랜만인 것처럼. 저 처음 와봤어요, 초등학교 이후로.
기대 낮추려고 우리.
앉았어. 앉았어.
되게 춥다.
저희는 지금 일단 중간 거점 와 있습니다. 후회돼요. 저 왜 공부하지 않았을까요? 산에 대해서? 허탈한 웃음. 보여줘. 아, 보여줘, 언니.